안녕하세요. 유어짐 요가 강사 김보경입니다. 오늘 배워보실 동작은 어깨 스트레칭이고요. 자, 두 발을 어깨 넓이만큼, 자, 그대로 오른손을 가슴 앞쪽으로 당겨 오시고요. 왼손으로 팔꿈치를 잡으시고, 자, 그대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을 가슴 쪽으로 당기시고요. 자, 시선은 반대쪽을 바라보시면 되세요. 자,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두 어깨를 내리시고요. 그대로 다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 가슴 쪽으로 더 당기시고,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 가슴 쪽으로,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요. 자, 2회에서 4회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되세요. 자, 천천히 숨 마시면서 정면, 내쉬면서 손을 풀어서, 자, 반대쪽도 동일하게 같은 동작으로 자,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스트레칭은 골프나 테니스 등 어깨를 많이 사용하는 운동에 전후에 사용하게 되면 부상 예방과 근육통 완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동작이 되겠습니다.